어떠한 불행, 시련, 절망, 무엇이든 간에 당신이 극복하고 성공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승려의 이야기 3편입니다. 오늘의 교훈을 이해하기 전까지 긍정에 대해 말하지 않는다. 머나먼 옛날 현명한 승려를 곁에 둔 어느 왕이 있었습니다. 승려는 항상 이런 말을 했죠. 왕이시여, 무슨 일이 일어났던 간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 위한 징조입니다. 어느 날 하루는 승려 옆에서 왕이 자신이 애지중지하는 칼을 닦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수로 칼을 떨어뜨려서 새끼 발가락이 잘리게 되었습니다. 옆에 있던 승려는 이런 말을 했죠. 뭐든지 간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 위한 좋은 징조입니다. 발가락을 잃은 왕은 승려가 하는 소리에 매우 화가 났습니다. 아마 누구라도 화가 나겠죠. 아직 우리는 깨달음을 얻기 전이니까요. 왕은 말했죠. 지금 발가락을 잃고 고통과 아픔 속에서 죽을 만큼 피를 흘리고 있는데 이게 좋은 일을 위한 징조라고? 이제 난 평생 동안 장애를 가지며 인생을 비참하게 살 수도 있는데 좋은 게 뭔지 말해봐. 화가 난 왕은 경비병들에게 승려를 감옥에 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경비병에게 끌려가는 승려는 이런 말을 했죠. 왕이시여, 전 당신이 발가락 하나 따위를 잃은 것에 대해 전혀 슬프지가 않습니다. 당신이 발가락을 잃은 이유는 앞으로 있을 더 훌륭하고 위대한 계획의 일부분이기 때문이니까요. 좋은 일이 있을 징조입니다. 저 말을 들은 왕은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왕은 말했죠. 내가 지금까지 현명한 줄만 알았던 승려를 최측근으로 3년간 두었는데 감옥에 가는 와중에도 저런 멍청한 소리를 할 줄이야. 그 후 어느 날 왕은 병사들과 사냥하러 나갔습니다. 처음 보는 숲으로 사냥을 하러 갔으며 왕은 강아지를 맹렬히 쫓아갔죠. 빠르게 달리다 보니 왕은 병사들과 점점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끝까지 강아지는 잡지 못하였고 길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왕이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둘러보았을 때는 이미 원주민들에게 둘러싸인 상태였죠. 원주민은 국가에 소속되지 않았기에 왕을 알아보지 못했고 왕이 열심히 말을 해도 언어가 달라서 알아듣지 못했죠. 그들은 왕을 생포하여 끌고 갔습니다. 그들 부족의 신성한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말이죠. 제물로 바치기 전 왕을 씻기고 왕을 제단에 세우고 제물 의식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왕을 제물로 바치기 바로 전에 부족장이 그의 발가락을 보았습니다. 부족장은 깜짝 놀라며 의식을 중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부족장은 말했죠. 이 사람은 제물로 쓰일 수가 없어. 그는 새끼 발가락 하나가 없는 불완전한 인간이야. 그를 제물로 바쳤다간 우리 부족도 불완전해져. 우리는 제물로 쓰일 완전한 인간이 필요해. 제물로 쓸모가 없어진 왕은 다행히도 풀려날 수 있었고 성으로 귀환했죠. 왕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발가락을 잃지 않았으면 개를 쫓다가 원주민들에게 개처럼 제물로 바쳐졌겠지. 승려가 한 말이 맞았군. 뭐가 일어나든지 간에 곧 있을 좋은 일을 위한 징조라는 것. 왕은 승려를 감옥에서 풀어주고 자신에게 다시 와달라고 했습니다. 왕은 다시 돌아온 승려에게 그간 있었던 일을 설명하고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내가 발가락을 잃은 건 너 말대로 좋은 일이었지. 그건 인정할게. 하지만 너는 그렇게 말함으로써 지난 2달간을 감옥에서 보내게 되었지. 이건 어떻게 설명할래? 그러자 승려는 웃으면서 말했죠. 왕이시여, 저는 지난 3년간 항상 옆에서 당신을 보필해왔습니다. 제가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원주민에게 사로잡히신 날 저도 옆에서 같이 사로잡혔겠지요. 원주민들은 당신이 발가락 하나가 없어서 당신을 풀어주었지만 저는 발가락이 전부 있고 문제가 없기에 저는 제물로 희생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제가 지난 2달간 감옥에서 보냈던 것은 좋은 일이었습니다. 제 목숨을 지킬 수 있었으니까요. 세상의 모든 일은 좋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징조입니다. 이제 왕께서 깨달음을 얻으셨으니 저는 이제 왕국을 떠나 수행을 하러 가야겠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죠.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지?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하지만 되돌아보면 단순히 역경이 아닌 또 다른 기회였을 때가 많습니다. 다만 그 당시에는 이게 좋은지 나쁜지를 판단하기 어려울 뿐이죠. 긍정만 보려고 한다면 긍정만 보일 것입니다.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더라도 그동안 좋은 일을 많이 했다면 좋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모두가 좋아진다면 좋은 세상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남에게 좋지 않은 일만 했다면 좋지 않은 일이 더 많이 돌아올 것입니다. 모든 것은 업보가 바탕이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적어도 남의 불행을 즐기는 사람들 중에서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잠시 동안 잊고 있었던 이것을 다시 기억하시는 겁니다. 현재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하고 있어도 지금까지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업보는 곧 돌아올 것입니다. 다음 영상 제작을 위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10x 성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